아? 대물고, 대물고. 왔습니다. 몇 마리, 한 마리. 있어, 있어, 있어. 많아, 많아. 아이고, 또 왔습니다. 이거 좀 사이즈 큰 것 같은데? 어우, 자리돔. 왔어요.
아, 손맛 재미지게, 어잉?
고생이네. 자리돔 무은 거 낫다. 물이 가는 게 아니고 자리돔. 오이, 굵다. 굵어요. 아, 시끄러워. 반 다다닥 가져가는 거?
아, 불안해.
드디어 왔어요. 떨어지 마세요.
자리인 것 같아서 불안해.
아니, 이 정도, 3, 4도 때가 이 정도 했는데. 벵에돔 아니?
되게.
오케이. Good shot, good shot. 뱅에 한 마리 왔습니다. 이건 왔어.
합니까?
벵에돔 그냥 기준치인 것 같은데? 왔습니다. 드디어. 아, 상상 입질 아닙니다, 이건. 오, 괜찮은 사이즈 같은데? 오, 왔어, 왔어, 좋아.
좋아, 좋아.
드디어 고기야, 고기.
뭐 있다. 두 마리네? 한 마리네.
아, 너무 작아가지고 느낌이 나중에 없었네. 처음에만 있고.
가져가긴 가져가.
응. 너무 작습니다. 안녕. <laughs> 안녕.
안녕.
자, 입질이 오늘 아주 예민 보스네, 예민 보스. 자, 좀 사이즈 좀 나오는 것 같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싸, 아싸, 아싸. 꾹꾹꾹꾹꾹꾹. 자, 일로, 일로, 일로. 안 돼, 그쪽 말고. 안 돼, 안 돼. 그쪽 안 돼. 일로 와, 일로. 왔다, 왔다. 어우. 먹을만한 거 하나 낚았죠.
뭐 하나 나왔다, 드디어.
아, 먹을만한 거. 이거 일반이지?
응. 킹꼬리.
길꼬리 이거?
아가리 옆에.
와, 던져버려. 던져버려.
이거 푹 줘줘.
에? 오. 어머니 자리 물레 어떤 만드는 걸까? 응?
그거 좀 무식하는 거라.
응, 이거 어떤 만드는 걸까요? 자리 물레.
자리 물레 미나리 놓고, 예, 저 음식어 제피 이파리 고수롱하게 먹쟁하면 제피 이파리 놓고 오이 썰어 놓고 무수 좀 채로 썰어 그네 소금에 절였다 그네 그거 하고 뭐 좀 그거면 되지.
미나리 놓고 제피, 응, 제피, 응, 오이 썰어 놓고, 응.
된장에
뭐 식초는 안 넣어?
식초도 넣고 줘놓으면 되지. 많이 넣고 이거.
돼지 크게 시게 먹어야.
돼지카게?
응.
돼지카게가 뭐라?
돼지고기 물 작게 놔그네.
물 조금 진하게.
응.
이거 무?
이거 점식어. 무 소금에 절여.
무.
아이고, 놈이 건지 하키냐.
아니, 컨집 아니면 좋지.
거기 놔신데 장부에 다 올라갔어 다. 올라갔어 장부에. 돈도
마농 넣고, 된장 넣고,
달게 먹지는 설탕 옷을 넣어야지.
설탕 넣고. 먹어보니까 비법을.
나 다리가 엄청 탔구나.
참기름, 그다음 빙초산. 조금 싱거야 좋지.
아와 그놈이 하이노자. 하이노할까.
자, 이거면 완성.
응, 다 돼. 이제, 응.
깨놓고.